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공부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귀한 시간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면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을 깨달아 알고 또 믿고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은 신앙생활의 초석을 다시 바로 세우기 위한 기본 성경 공부 세 번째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생활을 바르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나아가 하나님으로부터 약속하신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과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의 필수 조건인 말씀 묵상과 기도에 대하여 공부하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말씀과 기도 생활을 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고, 실제로 믿음의 선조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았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분이 바로 믿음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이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인정받은 다윗입니다. 말씀과 기도 생활이 무엇이기에 그렇게 강조하고 있고 주님께서 본을 보여주셨을까요? 첫 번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무엇 때문에 그렇게 중요할까? 첫 번째로는 구원의 조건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조건이 바로 믿음이라, 이 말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9절에도 믿음의 결국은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렇게 말씀하죠. 영혼의 구원의 조건은 바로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또 에베소서 2장 8절에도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렇게 말하죠. 예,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한마디로 말하면 믿지 아니하면 구원받지 못하는 것이라, 이 말이죠. 그래서 이 믿음은 구원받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귀한 일입니다. 여러분 꼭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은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그랬어요.
여러분, 히브리서 11장은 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하나님을 믿었더니 그 믿음의 결과를 그들이 누리게 되었고 보게 되었더라 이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 말씀을 믿고 나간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받았습니다. 복을 받았습니다. 체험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정말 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내 믿음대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겠다라고 실상을 보여주십니다. 세 번째로 시험, 고난, 연단을 이기고 거룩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예, 야고보서 1장 3절 보면 이는 너희 믿음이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이렇게 말하죠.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시험을 이기고 믿음으로 고난을 이기고 믿음으로 연단을 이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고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을 바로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의 비결입니다. 네 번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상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상 받을 수 있는 믿음 생활을 하려면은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믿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은 구원의 조건이고 약속하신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고 또 우리가 시험과 고난과 연단을 이겨서 거룩하게 될 수 있는 귀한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입니다. 한마디로 믿음이 없으면 이 모든 것을 다 얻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이 온전한 믿음을 가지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 이렇게 믿음이 중요한 일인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첫 번째로요, 로마서 10장 17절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예, 로마서 10장 17절에 보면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22장 32절 말씀 보면 그러나 내가 너희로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렇게 말해요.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후서 1장 11절에 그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행함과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가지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인격적인 관계라는 것은 서로 대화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얘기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화할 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예, 그리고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는 대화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과 기도 없이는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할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믿음 생활을 하려면은 반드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생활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왜 말씀을 듣고 기도해야 할까? 첫 번째로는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하시려고 주신 하나님의 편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 보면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조건이 뭐라겠어요? 믿음이죠. 그런데 그 말씀이, 믿으라는 말씀이 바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 요한복음 5장 39절 말씀 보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근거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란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해주시려고 주신 이 하나님의 편지, 하나님 말씀을 꼭 묵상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말씀은 어떤 것이냐? 영혼을 살리고 믿음을 성장시키는 영혼의 양식입니다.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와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양식을 먹어야 건강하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말씀을 먹어야 영적으로 건강하고 성장할 수 있는 은혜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반드시 묵상해야 됩니다. 세 번째, 하나님 말씀은 무엇이냐? 성도가 가야 할 길을 인도하시는 등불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의 말씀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나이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렇습니다. 다윗 왕이 무슨 일을 할 때에 어찌할 바 모르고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들으면 아하, 이렇게 가라고 하는구나 하시는구나, 이렇게 믿음이 생겼고 그 말씀을 따라감으로 하나님 주신 은혜 속에 사는 놀라운 은총을 입게 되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곧 하나님 말씀은 우리 성도들이 가야 할 길을 인도해 주시는 등불입니다. 또 네 번째로 성경은 죄를 깨닫고 나아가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고 주신 죄 방지책입니다. 로마서 3장 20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지 않으면 우리가 무엇이 죄인지를 분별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보면 무엇이 죄인지를 확실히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성경 말씀은 너무너무 귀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말씀은 믿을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 편지이고 우리 영혼을 살리고 믿음을 성장시키는 영혼의 양식이고 우리 가야 할 길을 인도하시는 등불이시고 우리가 죄를 깨닫고 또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은혜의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또 기도는 무엇일까? 기도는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요한복음 11장 41절 말씀 보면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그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께 내 말을 들으신 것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과 대화를 하셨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앙의 인격은 바로 대화 속에 이루어지는데 바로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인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기도는 무엇일까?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다니엘서 6장 10절의 말씀 보면 다니엘이 이런 말하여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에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랬어요. 여러분이 잘 알죠? 예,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이 이제 기도하면은 사자굴 속에 집어넣는다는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께 오히려 감사 기도했어요. 예. 그랬더니 하나님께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기도 들으시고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서 건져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신앙 고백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찾는 신앙 행위입니다. 시편 50편 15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나에게 힘이 될 사람을 찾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을 찾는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크게 네 번째, 말씀 묵상과 기도 생활을 과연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믿음을 얻기 위해서, 믿음을 갖고 믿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과 기도 생활이 중요한 것을 알게 됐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예, 첫 번째로 즐거운 마음으로 주야로 묵상해야 합니다. 그랬어요. 시편 1편 2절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여기 묵상한다는 얘기는 소리를 내지 않고 그냥 눈으로 읽고 마음으로 생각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기 묵상이라는 말은 입술로 읊조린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소리내서 읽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소리내서 읽어야 돼요. 언제? 주야로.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늘 귀한 은혜를 사모하면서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생활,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두 번째로, 그럼 기도 생활은 또 어떻게 해야 될까? 예, 우리가 잘 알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까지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 뭘 하겠습니까? 쉬지 말고 기도 생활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은 하나님 말씀을 먹고 기도하는 생활인데 이것을 가리켜서 영적인 호흡을 하는 거예요. 양식을 먹고 호흡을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먹지 않고 숨을 쉬지 않으면 죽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영적인 신앙생활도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고 기도 생활하지 않으면은 결과적으로 우리가 믿음이 떨어지고 나중에는 믿음을 우리가 지키지 못하는 결과까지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일과 기도하는 일이 너무 귀한 일이다 하는 사실을 꼭 마음에 새기고 늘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로마서 1장 17절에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믿음을 지키고 나아가 믿음의 역사를 체험하고 나아가 증거하기 위해서는 믿음의 선조들처럼 말씀과 기도 생활이 우리의 삶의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신앙생활의 기초를 든든하게 할 수 있는 말씀 묵상과 기도 생활에 힘써 믿음의 선조들처럼 거룩함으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